최근 음악계는 충격과 경이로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마리아 엘리자베스 리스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단순히 한국과 일본에서 활동하던 한 명의 가수였던 그녀가 이제는 미국 음악 차트를 휩쓸며 글로벌 트로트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앨범에 대한 찬사와 감탄을 멈추지 않으며 이 성공은 마치 꿈만 같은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최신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미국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새로운 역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디지털 다운로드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그녀의 기록은 단순히 좋다라는 수준을 넘어섰습니다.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서는 단 삼 개월 만에 최상위권을 차지하며 미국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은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감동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내 영혼 깊숙한 곳을 울립니다. 이런 팬들의 열광적인 반응은 마리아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닌 감동을 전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마리아의 성공은 단순한 행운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녀가 출연했던 한일 토튼 쇼는 그녀의 글로벌 진출의 시작점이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최정상 가수들이 펼치는 음악 전쟁 속에서 마리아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작품이었습니다. 폭발적인 보컬과 무대를 장악하는 퍼포먼스는 관객들로 하여금 숨을 멈추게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미국에서도 그녀의 무대 영상이 입소문을 타며 팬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은 단순히 한국과 일본 팬들에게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국경을 넘어 다양한 팬층을 형성하며 글로벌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위터와 인스타그램에서는 그녀의 앨범 발매와 관련된 해시태그가 연일 화제가 되었고 팬들은 서로 앨범을 공유하며 그녀의 성공을 응원했습니다. 마리아의 공식 팬클럽 슈퍼 마리아는 그녀의 글로벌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며 팬들과 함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그녀의 음악을 소비하는 데 그치지 않고 마리아를 응원하며 세계 곳곳에서 그녀의 음악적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첫 번째 앨범은 발매 첫 달에만 오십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리며 미국 음악 시장에서 그녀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라는 곡은 첫 달에만 스트리밍 팔만 회를 기록하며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기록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미국에서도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앨범은 단순히 판매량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은 문화적 경계를 허물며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빌보드의 존 도스는 마리아의 음악은 국경을 넘는 감동을 전한다.
그녀의 독특한 음색과 깊은 감성은 청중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다며 극찬했습니다. 이제 마리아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글로벌 음악 시장을 주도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현재 미국 전역을 순회하는 대규모 콘서트 투어를 준비 중이며 뉴욕, 로스앤젤레스, 시카고, 마이애미 등 주요 도시에서 팬들과 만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 투어는 그녀가 글로벌 팬들에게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리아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 일본, 미국 간의 문화적 교류를 촉진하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 여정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하며 앞으로 어떤 놀라운 성과를 이룰지 전 세계 팬들은 숨죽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우리에게 꿈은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성공은 노력과 재능, 그리고 이를 뒷받침하는 강력한 플랫폼이 만나 이룬 기적의 결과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녀의 다음 앨범이 또 어떤 충격적인 기록을 세울지, 그리고 그녀의 음악이 얼마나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지 기대해도 좋습니다. 마리아의 이름은 이제 전 세계 음악 역사에 길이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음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의 심장을 울릴 것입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쓴 선구자이자 글로벌 아티스트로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또한 마리아의 음악적 성공은 단순히 운에 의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녀의 탁월한 재능과 노력, 그리고 독창적인 음악적 비전이 결합된 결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그녀의 성공이 단순한 음악적 현상을 넘어 문화적, 사회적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음악평론가 존 스미스는 마리아의 보컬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다. 그녀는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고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특히 마리아가 트로트라는 한국 고유의 음악 장르를 현대적이고 세련된 방식으로 재해석하며 글로벌 팬들에게 호소력을 높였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녀의 음색은 독특하면서도 강렬하며 어떤 장르에서도 빛나는 다재다능함을 보여줍니다. 마리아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팝과 결합해 현대적인 색채를 입혔다는 점에서 많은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일본의 음악 저널리스트 다케다 유스케는 마리아의 음악은 국경과 세대를 초월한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완벽히 이루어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그녀가 한일 토튼 쇼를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 자신의 위치를 확립한 점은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마리아의 팬층은 한국과 일본을 넘어 미국, 유럽, 남미에 이르기까지 전 세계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국제문화 전문가 앨리슨 카터는 마리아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아티스트가 아니다.
그녀는 문화적 대사 역할을 하며 음악을 통해 전 세계 사람들을 연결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녀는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소셜미디어를 적극 활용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혀가는 방식이 그녀의 글로벌 성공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마리아는 끊임없는 노력과 자기 개발로 지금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완성하기 위해 다양한 문화적 요소를 연구하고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프랑스의 음악평론가 피에르 뒤보아는 마리아의 음악은 그녀의 열정과 헌신을 그대로 보여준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그녀의 인생과 철학을 담고 있다고 평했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막 시작에 불과합니다. 국제음악산업 분석가 제임스 밀러는 마리아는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더 많은 놀라움을 선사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그녀의 잠재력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특히 마리아가 트로트를 세계화하는 데 있어 선구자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감동과 영감을 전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력과 재능, 그리고 진정성 있는 소통은 앞으로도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그녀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마리아의 다음 발걸음이 세계 음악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전 세계 팬들과 전문가들의 관심이 계속해서 집중되고 있습니다.